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예배에 함께 나와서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2부 예배는 그 현장 예배와 함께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1부 예배보다는 좀 적은 인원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갑작스럽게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모나베일 로드가 꽉 막혀가지고 지금 반주해 주시는 2부 반주해 주시는 집사님께도 연락이 왔고 또 기도해 주셔야 할 집사님도 길에 묶여 있다는 그런 연락을 받았습니다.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눈으로 봐도 굉장히 길이 많이 막혀 있거든요. 아마 마음이 많이 급하실 것 같은데 또 시간이 되었으면 혹시 오시는 분들 인터넷을 켜셔서 예배하시면서 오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팬데믹 때문에 인터넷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는데 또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인터넷으로 생방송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신 분들은 이 안에서 은혜롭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예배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부득이하게 오지 못하신 분들, 또 오고 계시는 분들도 어디 있든지 우리가 있는 그곳이 예배당이란 사실을 잊지 말고 함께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자로 서야 하는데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만 집중하면서 주님께만 예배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께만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만 집중하면서 주님만을 예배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하늘문 여시고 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영과 진리로 하나님만을 온전히 예배하는 귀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고 주의 사랑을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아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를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거룩한 주일을 기억하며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하늘문 여시고 가난한 우리의 심령 가운데 폭포수 같은 은혜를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복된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서 하나하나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풍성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자리에 앉으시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젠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가지려 했던 세상 일들 이젠 모두 다 해로 여기고 주님을 위해 다 버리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부활의 능력 체험하면서 주의 고난에 동참하고 주의 죽으심 본을 받아서 그의 생명에 참예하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주님을 알미라. 모든 것 되시며 의와 기쁨 되신 주 사랑합니다. 나의 주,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 되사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아뢰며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솟아 있는 보다 더 정하겠네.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사랑하는 여러분, 주 안에 있는 우리는 평안함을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나의 평생은 순탄한 길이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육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우리의 삶이 울퉁불퉁해요. 늘 큰 파도가 우리의 영혼을 삼키려고 달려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폭풍 한가운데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늘 평안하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내 영혼, 내 영혼, 나의 영혼, 나의 영혼, 편하다, 편안해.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 평생에 가는 길이 비록 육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힘들고 어렵고 괴롭다고 하더라도